원하는 템 3개 국룰이고요. 오미크론으로 와, 몬스터 9배고요. 오늘은 죽어서 재시작할 때마다 9배에서 와, 9배에서 8배, 7배, 6배 이렇게 줄여나가는 아이작이고요. 죽겠는데 벌써? 와, 잠깐만. 그리고 이제 델리리움의 무한 복사 때문에 보스는 배수가 안되고 일반 몬스터만. 와, 끔찍하다. 하지만 오미크론이라면 가능하다. 아, 잠깐만. 이터널 파리는 좀 아니지 않나. 나이스. 나이스. 어떻게든 됐다. 파리거미 해주고 알약? 나이스. 아, 무적인데 무적이 빠져버렸네. 관통 있으면은 강 깨긴 하거든요. 와, 잠깐만. <gasps> 아니, 불꽃을 무슨. 잠깐만, 이거 도망가자. 좋고. 아, 내 물병자리 할걸. 오미크론 2개랑. 그러네. 오미크론 2개랑 쌍관을 할걸. 아, 나 바보다. 왜 멍청하게 이거 3개 넣었지? 오, 돌뚱땡이. 그리고 비밀방만 갔다 갑시다. 와, 나이스. 어? 가장 먼저 획득한 패시브 제거 그방 배열 2개요? 근데 또 블랙핸드를 사장님이 주신 건데 이걸. 어? 나이스. 야, 뭐야, 방금 동전 티어 있었잖아. 아, 근데 블랙핸드를 지우면은 또 안 되는 거잖아, 그지? 그지? 나이스. 일단 보스는 배수가 안 되고 열쇠는 키예요. 먹어주고 여기 돌려주고. 어? 은신 팬티 나쁘지 않은데? 오케이, 일단 이렇게 가고. 버그. 이거를 그럼 블랙핸들 어차피 배열이 남았으니까. 와, 나이스. 이거 깨는 거 아니야? 9배는 일단 못 깬다는 마인드인데. 잠깐만. 아니, 이거 들어가자마자 맞아버리네. 이거 깨는 거 아니야? 아, 뭔 거미 엉덩이요. 조심. 나이스. 와, 미쳤다. 아, 잠깐만. 아우, 이게 뭐람?
그렇지. 와, 너무 힘들고. 간다. 이야, 시원해. 아이작이요? 아, 저 맨날 하죠. 저는 휴방을 안 하기 때문에. 나이스. 들어가서. 아, 이거 뭐야? 그렇지. 깔끔하다. 잠깐만. 어? 복사보소? 관통을 어떻게든 얻어야 되는데. 뭔 커지는 알약. 와우. 와, 잠깐만, 이거 분열될 때 무조건 맞네. 과연? 아, 오케이. 악마 카드 그냥 써가지고 잡아주시고. 야, 어? 행운당 데미지업. 이거 써서 하트를 많이 갈면 안 되긴 하는데, 이거를 풀피 알약일 수도 있으니까. 아! 어? 아니, 하... 아니, 연사 감소 두 번은 죽으라는 거 아닌가. 일단은 펫 얻어줍니다. 미트큐브 4마리 주고 내려갈 때마다 미트큐브 하나씩. 이렇게 이런 거라도 얻어야지. 홍방. 이야, 시원해. 이거 몬스터 잡을 때마다 뭐 주는 거 있어야 돼. 그러나, 어? 리스토 기계 뭐야? <gasps> 범 알키고요. 아, 네, 데미지. 잠깐만. 비밀방에다가 만들고 2개 소환인데? 여기서 뭐 하나 안 나오나? 까비. 연사 감소. 아, 그래. 증가도 있어야지. 잠깐만, 이걸 어떻게 써야 되나? 돈은 충분해. 천사방에서 써도 되고. 잠깐만. 위험. 아니면 그냥 비밀방 배열해가지고 락바텀? 꼴랑 2개로는 락바텀? 인생 한방 아닌가. 어이, 뭐야, 돼지. 오케이.
간다. 에라 모르겠다. 천사까지 언제 기다려. 가보자. 제발. 아, 나쁘지 않은데 사자. 오브다이스 일단은 한 번만 돌려주고. 왕관 도박? 어차피 30원 다 못 써. 뭘로? 아, 난 일단 템은 나왔다. 다행이다. 근데 다이스 어디 갔어? 아, 맞다. 아, <laughs> 지금 머리가 복잡해서 그래요. 생각이 많아가지고. <gasps> 와! 조심 조심. 저리 비켜. 잠만. 큰일 뻔했다. 와! 락바텀을 제가 뽑아냈습니다. 책 돌려주고. 이 상태로 증명서까지 그냥, 아, 까비 다른 거구나. 아, 일단 터지긴 했는데 별 타격은 없었고, 갱신해주면, 와, 나이스 나이스. 이거 깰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무한 열쇠 좋고. 와, 너무 끔찍하지만 나 팬티 락바텀이야. 이제 뭔가 방어적인 수단이 좀 필요한데? 관통은 지금 당장은 없어도 될 것 같고. 아, 이거 뭔데? 강낭콩아. 와, 몬스터 보소? 가장 베스트는 홀리 맨틀. 일단은 너무 끔찍하고, 천사부터 뜨나 안 뜨나 보고, 안 떴고, 샤스 구직이네요. 일단 돌려주고, 피맥 2개 먹고, 럭바텀 필요 없고. 돌면 한 번 더 되겠는데? 나이스. 그렇지. 배터리 열쇠 나왔습니다. 이거 되나? 일단 이거 먹으면 안 되고, 맵 다 돌고, 그렇지. 깔끔하다. 소환해주고, 먹어주고, 행운 감소인데 속상하고, 어디를 돌려야 되나? 와, 끔찍한 거 봐. <gasps> 관통이 있긴 해야 돼. 야, 시원해. 그래도 비밀방이 맞겠지? 소세지 올스템 먹어주고, 갱신하고, 열고, 먹고.
아, 여기를 돌려서 똥친구 먹고 그냥 샤스 이송 먹어주고. 아니야, 샤스는 굳이야. 와, 됐는데 이거? 된 거 같은데? 이걸 1트 만에 깨? 아, 잠깐만. 와, 이거 어떻게 피해? 잠깐만. 와, 들어가봐. 나이스. 모아가지고 알약이랑 같이 싹 해주고. 어? 50% 확률로 몬스터 공격 방어고요. 그리고 확률 몬스터 얼리기인데, 아, 저기에 맞는데. 와, 이 끔찍한 놈들. 나이스. 50% 방어템 나왔고, 연사 max 먹어주고 갱신해주고. 어, 뭐야? 아니 뭐야? 어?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뭐야? 잠깐만요. 아니 이거는 <laughs> 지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아니 잠깐 공중 하나 넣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아니 저거는, 나 공중이 안 빠져. 어? 아니 무슨 또 콘솔작이요. 요거만 이제. 아, 됐다. 아, 무슨 또 미션 실패해요. 저거 저기서 영원히 살 순 없잖아. 영원히 살 순 없으니까. 와, 몬스터 보소. 이번 천사 71%. 많은 거 바라진 않고 유도랑 홀리멘틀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이스. 보스는 배수가 안되고 깔끔하다. 아니 이게 안 뜬다고? 아, 뭔 토끼여. 기다려봐. 이야, 이건 진짜로 쉽지 않네. 아, 뭘 선입금했다고 쪼대로 해. 그게 아니고 융통성 모르세요 님들? 나이스. 맵 들어가자마자 빨리 잡아줘야 돼. 단 두 칸만 더. 와, 이건 뭐 끔찍하다.
와, 얘들 날라다니는 거 보소. 자, 한 번 더 그냥 돌려가지고 스탯 4개 올리고 2개 낮추기. 아, 뭐야. 갱신하면은? 나이스. 데미지랑 연사 증가였어. 소름. 아니, 사장님이 융통성이 없었다고 돌려 까는 게 아니고요. 아, 나이스. 카드 강화? 아이, 왜 그러세요? 그런 게 아니고. 그런 게 아니고. 아이, 슈퍼챗은 또 아니지. 아, 이거 방어템이 좀 더 있어야 되는데. 아, 뭐야. X 라지야? 아, 망했다. 1400인데 X large 걸렸다. 운보소. 오케이. 와, 와, 시원해. 아, 펫이야? 여기 들어가지고 제발. 이렇게 무난하게 그냥 열어주고 버려주고 여기 하나 돌아주고. 와, 끔찍하다 너네. 아직 관통이 없는데 이 정도야. 아, 너 뭐야? 아니, 왜 펫이 자꾸 나와? 아, 저 3X large 아닙니다. 상의는 X 라지고요. 바지는 모든 알약 거대 알약? 바지는 30. 네. 어디를 가야 되나? 찬찬히 돌고 끔찍하니까 그냥 뚫어주고. 뭐야? 아니, 이거 중력이 9배야. 잠깐만. 나 갇혔는데 이거? 됐다. 와, 뭐냐 이거? 변수다. 아, 쉽지 않네 이거. 즉사 하나 먹어야 돼. 요거 한번 돌려주면? 아오, 뭔 폭탄 주머니여. 너희 어머니 갖다 드려. 아, 이거 패드립 아닙니다. 패드립 아닙니다.
아니, 어머니 선물로 드리라는 게 왜. 나이스. 무한 열쇠 먹고. 나이스. 무한 열쇠야 나. 이렇게 하고 여기 한번 열어주고. 아니, 사장님한테 그런 게 아니고요. 나이스. 무적되는 거다. 일단 아니다. 아, 이거 들고 와야 되네. 가방인데 돈이 없고. 와. 오, 쉽지 않다. 하, 관통 어떻게든 얻어야 돼. 그지소환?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커지는 거 필요 없고. 일단 먹티 들고. 다이스 좀 남지 않나? 아, 뭔 파리 아저씨. 요즘 언행이 쉽지가 않다고요? 아니, 제가 뭐 그렇게 나쁜 말을 한 것도 아니고. 어? 여기서 소울하트를? 불꽃이 9개인데 하나가 안 나오겠어? 그렇지, 2개 나왔고. 나 먹기 좀 해주시고. 와, 잠깐만. <gasps> 다행히 똥 친구 되는 거 있어가지고 분열된 애들 제 친구 됐고요. 나이스다. 됐다. 아, 고정보상이지? 상점에 배터리가 있나요? 일단 맵 더 돌기 힘드니까 먹튀부터. 근데 먹튀 라운드인데 천사가 나왔네. 아, 큰일났네. 가시관 그냥 먹고, 열쇠 그냥 먹고, 여기를 돌리자. 여기. 어? 고추를 그냥 나이스 돌려주고. 헉! 이거 버그 있어가지고 벽궁 되면은 하트 3칸이 까져. 못 먹어요. 아, 이거 어떡하지? 행운을 이제, 어? 내가 가진 3, 4등급 3개 소환 후 하나 골라 먹기인데 돈도 얻을 겸 이거 한번 열어주고. 나이스. 금방 얻겠는데? 와, 잠깐만, 이거 어떡하냐? 아, 나 지역관통이 없어가지고. 와, 큰일났다. 이거 어떡하냐? 아, 잠깐만. 빨리, 나이스. 와, 너무 끔찍했고. <gasps> 뭐야? 와, 뭔 일이야 이거? 러브코인이다. 나이스. 행운 11대 50% 확률로 발동이고. 와, 이거 뭐야? 맵 전체 혈사네 그냥.
행운 2증가. 와, 이건 행운 2 감소였고. 알약긍정 있지 않았나? 내가 잘못 본 게 아니라면 상점에 알약, 데미지 3.5 나이스. 알약긍정 있었어. 잘못 봤다. 있지 않았나? 2원만. 아, 2원. 2원. 와, 이거 데미지 3.5도 나왔고 끝났는데? 일단은 다이스 아까우니까 한번 돌려주고 데미지 나이스. 갱신 한번 뭐야, 나 왜 여기 왜 들어갔냐? 랜덤 stat up down은 안 하겠습니다. 네, 감소치 괜히 생기기 때문에. 돈이다. 돈 내놔, 돈. 1원 남았다. 됐다. 와, 10원짜리 나이스. 자, 내가 가진 3, 4등급 아이템 랜덤으로 3개 소환이에요. 근데 지금 오미크론이 3개죠? 확률이 높아요, 굉장히. 아, 깝이다. 아, 그래도 이거보다도 이게 낫겠지? 아닌가? 이게 낫나? 근데 이게 행운이 올라가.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소세지. 나이스. 이렇게 하고 뭔가를 잃어버렸는데 뭐. 아, 맞다. 다이스. 아, 아깝다. 아, 책 필요 없고. 배터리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돌려주고. 어? 빨간 하트 회복할 때마다 랜덤 스탯 증가요. 실험약은 버리겠습니다. 저요? 저 아직 만 29입니다. 생일이 안 지나가지고 만 29이고요. 그래도 어디 가면은 20대 중반으로 봐가지고 중독 대충 먹어주고. 와, 이거는 대박이네. 아, 또 비웃으세요. 저 생일이요? 예, 근데 뭐 생일이 뭐 대순가. 예, 생일날 그냥. 아, 그래도 이번 작년 생일이죠? 작년 생일에는 좀 생일 축하한다는 톡이 많이 왔어. 한 3명한테.
최대체력 감소 한번 돌려주고. 아, 뭔 백각이요? 하트 먹어야 되는데 이거 지켜야 되는데. 나이스. 넘어가고 1급 비밀방을 가자. 그니까 23년? 23년도에 생일 방송하고 있는데 생일 축하가 하나도 안 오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거 자고, 아 뭐야 이거 방 이상한데? 자고 일어나면 와 있겠지 했는데 자고 일어나도 하나도 안 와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내 인생을 잘못 살았구나 해가지고. 연사다. 나이스. 올라가나? 갱신이 되나요? 그래도 또 사장님들께서 축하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나이스. 8.5 갱신 됐고. 체력이 너무 없는데? 아, 왜 두 마리야? 천사. 아오, 내가 그냥 인생 착하게 살아도 그냥. 오, 나이스. 뭐지? 어? 요거만 먹고 돌리고 빠지자. 아티팩트고요. 내려갈 때마다 내 아이템 하나랑 서큐랑 둘 중 하나 고르는 건데 이거는 안 되지. 생각이 있어 없어? 아, 이거를 가져가냐. 수많은 아이템 중에. 다 뭐요? 아이, 또 미션은 깨야 되기 때문에. 비밀방 먼저 가주시고. 책방이다. 여기다 확률. 어우, 엄마서 너무 끔찍한데? 와, 와, 저기 뭐야. 와, 계속 떨어져. 어우, 끔찍한 거. 아, 잠깐만. 방 생긴 거 보소. 하, 왜 그렇게 생겼냐? 와, 지렁이 보소. 스테이지 재시작? 조금 애매해. 돌려서 쉴드책 먹고 한 대 정도 맞아줄 수 있고. 나이스. 확률 더블 해주고. 됐다. 쉽지 않구만. 이야, 이야. 럭 4개만 더 있으면 되는데 4개. 깔끔하다.
이거 뭔 알약이지? 좋은 거 아닌가? 연사. 갱신 안 되네. max였고요 이미. 너무 끔찍해. 와, 거미 뭐야. 일단 악마든 천사든 들어가 주시고. 떴네. 버리고. 아, 어디를 돌려야 되나? 아, 내 공중책 왜 안 나와? 오케이, 넘어가. 자, 어차피 보스는 한 마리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허쉬는 아, 잠깐만요. 50%? 오케이, 방어 버려. 1.5배 갱신해주면, 아, 전판 억까당해가지고. 아, 초당 데미지업? 너무 늦었어. 럭 14일 때 내 데미지 4배인데, 아, 럭을 어디 가서 구하나? 여기 한번 돌려주면 블랙 큐브요? 어? 나가면? 그리고 황금방 배열 4개. 수녀복 버리고, 이거 뭐야? 연사 감소? 이걸로 돌리면? 아니, 쿼드라랑 트리플이 동시에? 잠깐만, 지금 연사 충분하니까 그냥 먹으면 되겠다. 와, 개이득인데? 연사 그거인데, 연사가 아니고, 아니 굳이인데 돌려보자. 아, 할걸. 일단 쿼드라 먹고 더 이상 연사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제발. 아, 거울 다이스가 지금 버그 때문에 발동이 안 돼요. 까비, 마지막이다. 돌려서 왼쪽 눈 데미지 up 그냥 대충 먹어주고, 하트 회복량 2배인데 오케이. 행운이 아쉽다. 너무 딸리는데? 아, 뭐 데미지 깔끔합니다. 내려가서 서큐 1.5배 더해주면은 딜은 충분하겠다. 아빠술 이터널 모드라서, 와, 이거 9배야? <gasps> 이터널 모드가 지금 없어가지고. 야, 그래도 어떻게든 된다.
시원히 마무리해 주시고. 야, 이걸 근데 1트 만에 하네. 물론 원하는 템 3개가 들어갔지만. 아니 블라인드 뭔데? 근데 2등급이면 필요 없는 거야. 아, 저거 너 가자. 자, 바로 갱신해 주시면 42 데미지고요. 오른쪽 하단. 블라인드니까 굳이 파밍 안 해도 될 것 같고. 뭐야. 소울로 여는 거 굳이 하지 말고. 까지 러그코인 없고. 나이스. 대충 먹어주고. 아, 뭐 카드 같은 거 있어야 되는데? 이대로 가는 게 맞아? 어? 뭐야? 어? 아니, 얘가 제일 쉽네? 뭐야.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깔끔했다. 이거를 1트 만에 깰 줄은 몰랐고, 락바텀 게이득. 락바텀 덕분에 깼다.